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십칠 년 십일월까지 신차 보증을 받을 수 있고요. 삼면과 천정까지 개방이 되는 캐노피 캠퍼탑으로 캠핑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인치업이 필요 없는 차체 높이와 바퀴별 독립 브레이크 기능으로 안전성까지 갖춘 리얼뉴 콜로라도 제트 칠십일 엑스 모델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등록됐고요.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sandstone 베이지 칼라의 실주행 사만 킬로미터대입니다. 트레일러 멀티미디어 패키지와 전방 추돌 차선 이탈 전후방 감지, 오토 사이드 미러와 쓰리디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판매가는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외장 칼라는 펄이 들어가 있는 sandstone 베이지 칼라입니다. 너무 고급지고요. 외장 관리 퍼펙트합니다. 제일 중요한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엔진 하부에는 기본 언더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면과의 간섭도 전혀 없었습니다. 하체 부식이나 누유도 없고요. 운전석 서스펜션입니다. 로안과 등속 조인트 활대링크, 쇼바 스프링 상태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조수석 서스펜션 관리 상태도 퍼펙트합니다. 범퍼 하단부에 양쪽에 견인고리 들어가 있고요. 보조 범퍼에 번호판마저도 깔끔합니다. 블랙 보타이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쉐보레 엠블럼 백라이트 엘이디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싸제로 쓰리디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전방 view 카메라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본네트에는 돌방이나 잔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전면 유리에는 열차단 썬팅 필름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간의 단차도 하나도 없고요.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생활 기스조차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 짱짱하고요. 휀다 안쪽에 콜로라도만의 대구경 스프링 보이시죠? 어떠한 험로를 주행을 한다 할지라도 차체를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휀더, 사이드미러, 운전석, 조수석, 뒤 휀다 라인까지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색상의 변화마저도 없습니다. 문과 문틀 사이에 실리콘 필름지도 부착을 해 놓으셔서 문콕 방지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손잡이 안쪽에도 손톱 기스용 방지 필름도 입혀놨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애지중지하게 관리했던 이력이 역력히 나타나는 차량입니다. 차량 하부에는 오프로드 사이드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차체 하단부 보호 역할도 해줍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신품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짱짱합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하체 관리 상태부터 바로 확인할게요. 후면부에 제일 먼저 보이는 스페어 타이어마저도 짱짱하고요. 후륜 서스펜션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깔끔합니다. 범퍼 맨 하단부에 견인 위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레일러 연결 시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connected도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양쪽 코너에 리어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적재함 활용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리어 게이트 상부에는 쉐보레 레터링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칼라가 너무 이뻐요. 게이트 한번 개방을 해볼게요. 한 번에 텅 하고 내려오지 않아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상부에는 삼면과 천정이 수직으로 개방이 되는 캐노피 캠퍼탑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리어 텐트와 상부 텐트를 연결하시면 캠핑 차박을 즐길 수 있고요. 적재함 내부에도 먼지만 묻어 있을 뿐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라인으로 넘어왔습니다. 운전석 라인과 동일하게 외장 관리 상태에 신품 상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휠 네 짝 잔기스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도 네 짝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장재 관리 상태 확인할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도어 트림 하단부에는 이 단으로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 손잡이에도 칠까짐 현상 하나 없고요. 운전석 시트 날개 부위에도 잔주름 하나 없고 엉덩받이 꺼짐 현상도 없습니다. 조수석 시트 관리 상태도 좋습니다. 운전석 뒷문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뒷좌석 시트는 사람이 전혀 탑승을 하지 않은 듯 신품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바닥면에는 벌집 매트도 깔려 있고요. 숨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레버를 올리고 엉덩받이를 올리게 되면 under tread 수납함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적절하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을 다 하시면 레버를 위로 올리시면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차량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바로 확인할게요. 차량 안에 탑승을 했습니다. 키 두 벌 다 있습니다. 자, 콜로라도 차량은 예약 시동 기능이 있는데요. 잠금 버튼 누르시고 동그란 버튼을 이 초 동안 누르시면 예약 시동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어, 일발 시동 스피드 있게 잘 걸리고요. 삼천육백 씨씨의 자연 배기음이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에서 전달되어 오는 미세 진동조차 없고요. 계기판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사만 팔천삼백십팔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경고등 하나 떠있지 않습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코너에 쪽유리 보이시죠? 차선 변경 시에 후측방 센서 역할을 해줍니다. 운전석 시트 사이드에는 전동 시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등받이만 수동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운전석 왼쪽 무릎 위에 오토 라이트 다이얼과 이륜 사륜 다이얼, 바로 위에 트레일러 패키지 버튼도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핸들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핸들 좌측에는 전방 추돌 핸들 열선 기본 크루즈 버튼과 핸들 우측에는 블루투스 오디오 매뉴얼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센터 fascia 상부에는 전방 추돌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풍부한 음량을 즐길 수 있는 보스 스피커도 내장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전차주분께서 쓰리디 around view를 장착을 별도로 해주셨어요. 주정차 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내비 화면 상단에 카메라 모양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 모두 쓰리디 view 기능을 지원을 해줍니다. 양쪽 아무거나 누르셔도 되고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면 차량 모양이 확대가 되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처럼 손으로 터치를 해서 한 바퀴 회전을 시키면 주변 사항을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신박한 기능이 있습니다. 홈바 버튼, 공조기 버튼 깨끗하고요. 하단부에는 차체 제어, 차선 이탈, 전후방 감지, 트레일러, 경사로 밀림 방지, 트레일러 조명, 바로 하단부에는 열선 버튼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바닥면에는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게이트 뒤쪽에는 무선 충전 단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간단히 확인했고요. 이 차량의 특징은 증강현실 쓰리디 내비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습니다. 사운드 바로 체크할게요. 와우, 엔진 정숙함이 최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어떠셨나요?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신차 보증과 캐노피 캠퍼탑과 쓰리디 around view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매일매일 새로운 차량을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